안녕하세요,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25년 4월 24일에 나온 각성 흑룡 네이저 레이드 공략 영상입니다. 각성 네이저는 1파티와 2파티의 공략이 상이해 상대적으로 강한 파티가 가는 1파티 공략과 약한 파티가 가는 2파티 공략을 별도로 제작했습니다. 통합본도 별도로 올려드릴 예정이오며 이번 영상은 2파티 영상이오니 블랙루트를 가는 1파티 공략은 우측 상단 카드를 통해 확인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2파티 공략 바로 시작해볼게요. 1페이지의 경우 각 기믹을 파괴할 때 던전 보스의 공격력 및 방어력 강화가 풀리는 요소가 있습니다. 이에 딜이 충분한 파티는 바로 직방을 가도 되겠으며 이번 영상은 공략이기 때문에 모든 기믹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턴이 정말 많기 때문에 기본 공격 패턴은 넘어가고 기믹 위주로 패턴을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2파티의 경우에는 먼저 1페이지에서 숨겨진 입구, 지젤 로보틱스, 지젤 아머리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숨겨진 입구입니다. 기존 흑룡 레이드와 거의 동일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순서는 시작하자마자 우측방에서 에너지 충전 장치를 부술 수 있으며 우측방 엔지니어를 잡을 시 에너지 충전 장치의 그로기 감소가 있습니다. 에너지 충전 장치를 부수고 나선 UK000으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UK000입니다. 일반 흑룡 레이드와 동일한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크게 주의할 만한 패턴은 없으며 포격 패턴만 약간 주의를 해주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슈키입니다. 중요 패턴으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폭탄 던지기입니다. 그로기 20%가 될 시 자동으로 나오는 패턴이며 폭탄 위에 올라가 공격키를 통해 폭탄을 줍고 가운데 하수구에서 슈키에게 폭탄을 던져서 3회를 맞추는 경우 파괴됩니다. 신규 패턴 이제 마지막이다입니다. 벙커를 공격할 시 벙커의 문이 열리고 공격키를 누름으로써 벙커에 탑승이 가능해집니다. 이후 전 맵의 즉사기가 떨어지게 됩니다. 만약 본인이 슈키가 탄 벙커를 부술 시 슈키를 공격해서 잡을 수도 있지만 잡지 못하는 경우 슈키가 나온 후 파티원이 탑승한 벙커를 전부 다 부수고 즉사기에 3명 다 죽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슈키의 HP가 정말 적은 게 아니라고 하면 웬만하시면 슈키가 탄 벙커는 공격하지 않는 것이 좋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숨겨진 입구의 공략은 끝나게 됩니다. 지젤 로보틱스입니다. 네임드 몬스터로 마그넷이 있습니다. 마그넷의 기믹으론 자기 팽창이 있으며 파티원 중 2명에게 파랑과 빨강 자기장이 생기며 서로를 끌어당깁니다. 두 원이 겹치는 경우에 강력한 폭발이 발생하고 겹치지 않는 경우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플레이어의 머리 위로 빨강 자석과 파랑 자석이 나옵니다. 빨강 자석은 빨강 구슬을 밀어내고 파랑 구슬을 당기며 반대로 파란 자석의 경우에는 파란 구슬을 밀어내고 빨강 구슬을 당기게 됩니다. 제한 시간 내에 안전지대를 만들고 대기하면서 할 수 있습니다. 웬만하면 구석에서 밀어내는 것이 좋으며 여러 번 폭발이 일어나기 때문에 끝까지 대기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마그넷을 잡다 보면 에너지 차단방이 열리게 됩니다. 해당 방에 입장하는 경우 기둥에서 기본적으로 전기구슬들이 나오게 됩니다. 전기구슬은 피격 시 경직을 주며 부술 수 있습니다. 또한 상단에 3개의 기둥이 있는데요. 좌우측에 있는 불빛색과 동일한 색을 3가지의 기둥 모두 맞춰주면 됩니다. 기둥 앞에서 공격키를 누르는 경우 기둥의 불빛이 하나씩 바뀌게 됩니다. 또한 가운데에 자력에너지 생성이 되는 경우에는 파티원 중 한 명이 먹어주면 모든 에너지 구슬이 잠시 동안 해당 파티원에게 유도됩니다.
그동안 다른 파티원 한 명이 기둥의 색을 맞춰주면 좀 더 편하게 파괴할 수 있습니다. 노력파 애인입니다. 거대 폭탄 패턴입니다. 폭탄이 파란색일 땐 파란 폭탄을 가격, 빨간색일 땐 빨간 폭탄을 가격해줍니다. 다른 색상의 폭탄이 들어가는 경우에는 거대 폭탄의 HP가 회복됩니다. 공격을 통해서도 부술 수 있으므로 딜러는 그냥 폭탄을 부수는 게 낫습니다. 시간이 지나는 경우 전 맵에 폭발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자식들 이것까지 꺼내게 하다니 패턴입니다. 잔해들이 나오며 잔해를 부수다 보면 잔해 안에 포탈 생성기가 랜덤으로 나옵니다. 공격기로 포탈 생성기를 죽고 나서 생긴 포탈에 들어갈 시 패턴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일정 시간이 지난 후 전 맵에 폭발이 생깁니다. 폭탄 굴리기 패턴입니다. 맵에 폭탄이 생성되며 공격을 통해 폭탄을 밀어낼 수 있습니다. 폭탄은 일정 시간이 되면 폭발하며 매우 강력하기 때문에 구석으로 몰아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지젤 로보틱스의 공략도 끝나게 됩니다. 마지막 지젤 아머리입니다. 병기 데이몬 입장 시 에너지 링크 시스템 가동과 동시에 상단방이 열리게 됩니다. 에너지 충전은 3개의 기둥이 존재하며 기둥 앞에 원에서 공격키를 누를 시 기둥을 막을 수 있습니다. 기둥의 색과 동일한 에너지 구슬은 기둥을 막아주고 다른 에너지 구슬은 그대로 흘려보내면 됩니다. 총 3회 실패 시 데이몬이 강화되게 됩니다. 데이몬의 경우에는 슈키와 마찬가지로 머리 위 최대 창탄수가 있습니다. 탄창을 전부 소비하는 경우에는 탄창을 채우며 근접 모드로 전환이 됩니다. 이때는 근거리 공격 위주로 변화되고 탄창을 다시 채울 시 다시 원거리 모드로 전환됩니다. 전광석화입니다. 일정 지점들이 생기고 해당 포인트들을 향해 데이몬이 빠르게 이동하는 패턴입니다. 데이몬은 이동하면서 수류탄을 뿌리고 그냥 피해주면 됩니다. 홀로그램 폭탄 투하입니다. 맵에 드론들이 소환되며 이중 일부 드론이 움직입니다. 움직인 드론 주변에는 보호막이 생기고 전맵 즉사기가 발생되기 때문에 드론을 잘 보신 후 보호막에 들어와서 생존하면 되는 패턴입니다. 곧이어 드론 보호막은 폭발합니다. 이렇게 지젤 아머리의 모든 기믹은 끝나게 되며 2페이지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2페이지입니다. 2파티의 경우에는 용인 실험실 중앙 제어센터로 넘어가면 되겠으며 먼저 용인 실험실입니다. 첫 번째 보스는 GTX960이 등장합니다. 기본적으로 미사일이 패턴 중에도 상하로 나오기에 주의해줍니다. 로켓 점화입니다. 내려찍기 및 폭발이 3회 발생합니다. 이후 구석으로 이동하여 잔당 소탕 모드가 발동됩니다. 가운데로 강제 이동이 발생되며 강력한 레이저를 충전 및 발사합니다. 가운데로 끌려가지 않도록 주의해줍시다. 공성 모드 발동입니다. 보라색으로 상하 좌우가 랜덤 순서로 나옵니다. 해당 순서대로 GTX960이 플레이어를 탐지하며 해당 위치에 플레이어가 있는 경우 강력한 공격을 가합니다. 순서에 맞게 피하는 경우에는 인식되지 않아서 공격이 가해지지 않습니다. 기동 발사입니다. 긴급 회피 시 무적을 이용해 피해주면 됩니다. GTX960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후반장 나르코프입니다. 먼저 십자 폭격입니다. 파티원에게 상하로 폭격이 가해집니다. 파티원과 겹치는 경우에는 긴급 회피로 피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섬멸 광선입니다. 나르코프의 뒤로 이동하면 피할 수 있습니다. 융단 폭격입니다. 3회 폭발이 일어나니까 그냥 피하면 됩니다.
광선 회전검입니다. 원 안에 초록색 부분으로 들어오면 살 수 있습니다. 전탄 발사입니다. 맵에 폭발이 일어나며 이후 불발탄이 바닥에 박힙니다. 파티원에게 조준 포격이 발생되기 때문에 이를 이용해 불발탄을 터뜨려 주면 됩니다. 불발탄이 남아있는 경우에는 회수되며 폭발이 곧이어 일어납니다. 불발탄이 없는 경우에 그대로 패턴이 종료됩니다. 전원 사격 준비 패턴입니다. 파티원의 특정 부위에 파란색 원이 생깁니다. 파란색 원이 모두 나르코프와 겹쳐질 때 보호막이 생성됩니다. 보호막 안에서 전맵 공격을 피할 수 있으며 초토화가 전부 찰 때까지 움직이면 안 되므로 조심하셔야 합니다. 나르코프는 이렇게 마무리되며 중앙 제어 센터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지젤과 우리는 처음 마주하게 됩니다. 지젤의 경우에는 12시, 3시, 6시, 9시 중 한 곳에 나타나며 죽을 시 다시 다른 방에서 부활하는 기믹을 가지고 있습니다. 맵에 전류가 나오는 스프링이 생성됩니다. 공격키를 꾹 눌러서 제거가 가능하며 제거하지 않을 시 주변에 지속 피해를 입히는 함정이 됩니다. 지젤이 몬스터를 소환합니다. 중간에 피격을 통해 귀찮게 함으로 한 번씩 잡아주면 됩니다. 간헐적으로 지젤이 드론을 소환해 폭격을 가합니다. 그냥 피해주면 됩니다. 이 몸의 위대함을 보여주마 패턴입니다. 파티원 중 한 명은 계속 컴퓨터를 눌러주며 나머지 두 명은 구조물을 부수고 나온 파편을 지젤에게 던져 지젤이 컴퓨터를 누르는 사람을 방해하지 못하게 해주면 됩니다. 지젤의 게이지가 전부 차며 컴퓨터에서 폭발이 일어나며 패턴이 실패하게 됩니다. 이후 회전 로봇이 다량 생성됩니다. 몬스터를 잡고 나온 파편을 지젤에게 맞춰주는 경우 지젤의 게이지가 초기화되기에 두 명이 동시에 파편을 던지는 것이 아닌 한 명씩 번갈아가면서 던지는 걸 추천드립니다. 컴퓨터의 게이지가 전부 차오를 시 지젤이 잠시 동안 무력화됩니다. 지젤을 잡는 경우에는 지젤이 도망치며 슈트가 폭발합니다. 총 5개의 숫자가 나오며 해당 인원수만큼 파티원이 들어가면 파괴가 가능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3인이 들어가야 되는 보호막을 먼저 클리어를 해주고 1인과 2인으로 나눠져서 들어가면 조금 더 쉬운 것 같더라고요. 패턴을 파괴하지 못할 시 슈트가 폭발해 전맵 폭발 공격이 발생하게 됩니다. 강한 파티에서 블랙을 잡는 경우에 2phase가 클리어됩니다. 그 전까지 지젤을 반복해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3phase 중앙 제어 센터입니다. 각성 네이저와 HP를 공유하며 총 5만의 HP를 가지고 있습니다. 25,000줄 도달 시 2phase에 돌입합니다. 기본적으로 패턴을 파괴하지 않을 때 1파티의 강력한 즉사급 패턴들이 발생됩니다. 패턴을 반드시 깨줘야 파티원들과 싸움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먼저 1phase입니다. 기본 패턴은 크게 어렵지 않으니 피하면서 딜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방향 불꽃을 가하는 공격이 있습니다. 게이지가 먼저 차는 방향부터 공격이 가해지므로 잘 보고 피해주면 됩니다. 발버둥 쳐보라고 패턴입니다. 지젤의 주변에 공격이 발사됩니다. 이에 지젤과 붙어다니며 공격을 해주면 되고 지젤 포격 저지를 전부 깎지 못할 시 1파티에 강한 공격이 가해집니다. 반드시 0%까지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지젤의 선물 패턴입니다. 3명에게 보호막이 생기며 보호막 게이지가 캐릭터 옆에 표기됩니다. 로봇의 공격이 펄스 미사일에 닿지 않게 주의해주면 됩니다. 폭탄은 한 발당 한 칸의 게이지를 까며 기관총은 전부 막을 시 한 칸의 게이지를 까게 되므로 어느 정도 파티원과 적당히 돌아가면서 맞춰야 합니다. 보호막이 사라지는 경우 일정 시간이 지난 후 다시 보호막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만약 펄스 미사일 게이지 0%가 될 시 강력한 공격이 전 맵에 가해지며 1파티 쪽에도 가해지게 됩니다. HP가 25,000줄에 돌입되는 경우 2phase가 시작됩니다. 화면이 약간 줌아웃되는 효과가 있으며 피던의 마이스터의 실험실과 동일한 맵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패턴 파괴 시 그로기 게이지를 10%씩 감소시키므로 패턴 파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본적으로 지젤 홀로그램을 공격하며 패턴 파괴 시 지젤의 본체를 잠깐 동안 타격이 가능합니다. 지젤의 본체는 방어력이 추가로 감소됩니다. 기본 장판 패턴입니다. 장판에 불빛이 들어오면 데미지가 가해지는 시스템이므로 장판을 피해주면서 딜을 해주면 됩니다. 공격이 강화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16칸 중 한 칸만 공격이 발생하지 않으므로 빠르게 이동해줍니다. 붉은 원 패턴입니다. 파티원 중 한 명에게 3개의 판넬이 붙으며 이동 방향에 맞춰서 판넬이 공격합니다. 파티원에게 접근하는 경우 데미지가 가해지므로 주의해서 피해줍시다. 열차 전송 패턴입니다. 열차가 소환되어 포탈에 들어가기 전 열차를 공격해서 부숴주면 됩니다. 만약 열차가 통과되는 경우에는 1파티 맵에 열차를 소환해서 공격하게 됩니다. 회전 톱날 패턴입니다. 파티원에게 조준이 생기며 해당 위치로 낙하물이 떨어집니다. 또한 회전 톱날과 지젤의 홀로그램이 생기며 회전 톱날의 경로는 초록색으로 표시되고 낙하물을 통해 경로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지젤 홀로그램에 톱날이 닿게 만들어주면 파괴됩니다. 파괴 시 지젤의 본체를 강하게 공격이 가능해집니다. 패턴을 실패하는 경우에는 펄스 미사일이 1파티에 발사되며 그로기 게이지가 매우 차오르게 됩니다. 지젤의 선물 패턴입니다. 1phase와 동일하지만 파괴 시 지젤 본체 타격이 가능해집니다. 1만 줄에 도달하는 경우 펄스 에너지 패턴이 나옵니다. 기둥이 2개가 나오며 파티원 중 한 명에게 조준이 발생, 상하 좌우로 폭발이 일어납니다. 이를 통해 기둥을 2개씩 총 3회 부수면 되는 패턴입니다. 패턴 파괴 시 지젤의 본체를 공격 가능하며 상대 파티의 추가 패턴이 발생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모든 2파티 전용 공략이 끝났습니다. 2파티는 특히나 기믹 수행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3phase에서 1파티의 난이도를 굉장히 올리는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2파티들이 기믹을 잘 파괴해줘야 하는 던전이 되겠습니다. 영상을 잘 참고하시어 숙제를 잘 해주고 각성 흑룡 레이드 클리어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끝! 안녕!